끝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성공의 연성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모닝입니다.
One, one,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 Yeah, I was building on the lecture. Verses coming daily under pressure. Working on the plot and the scheme. The true stock trademark is at the edge of your dreams. I'm talking one. One shot for the kill, the breeze come freeze up, straight dropping the chills. I'm talking taking over pieces and shares. A bomb rate sky high, check the movement is.
어, 일단 이 모닝이 아트광택에 입고된 이유는 지금 보시다시피 범퍼 손상과 이제 뭐 그릴이나 안개등 커버 이게 전체적으로 손상이 됐는데, 일단 범퍼 교체를 위해서 어, 아트광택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일단 범퍼를 교체하려면은 어, 첫 번째로 하여튼 리프트나 이런 걸 이용해서 차량을 이렇게 높여주는 게 작업에 좀 더 편의성과 효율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체를 좀 올려주면 작업이 좀 더 수월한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 아트광택에서는 이렇게 차체를 좀 높여서 작업을 일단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범퍼 교체를 제가 이제 어떻게 하는지 좀 설명도 드리고, 이제 나중에 이제 손님들께서도 직접 할 수 있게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이제 장갑을 이렇게 껴주고요. 왜냐면 손에 이제 때라든지 그런 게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장갑 같은 경우에는 필수적으로 이렇게 껴준 다음에 범퍼 교체를 하려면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일단은 이제 본네트를 올려줘야 됩니다. 본네트를 이제 올리는 방법도 어디, 어떻게 본네트를 올리는지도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본, 본네트를 어떻게 올리냐, 여기 아래쪽 보시면은 본네트 여는 이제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당겨줍니다. 한번 당겨주면 되는 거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번 당겨주면 이제 본네트가 올라가고, 국산차는 그냥 한 번 정도 이렇게 눌러주면 되고, 벤츠는 좀 더 깊숙하게 안쪽에 있어요. 그거는 이제 참고하시면 되고, 이걸 올렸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올려, 올라가지가 않아요. 그냥 한번 올라가지 않고 여기 밑에 이제 걸리는 게 있는데, 이거 손으로 만지다 보면 이게 딱 걸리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걸 제껴서 위로 올려주면 됩니다. 올렸을 때 자동으로 고정시켜주는 게 있고, 수동으로 이렇게 그냥 직접 옮겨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수동으로 이렇게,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고정을 시킬 수 있는 이렇게 호, 이게 홈이 있거든요. 거기다 고정을 시킨 다음에 어떤 걸 해야 되냐, 이쪽을 보시면은 모든 범퍼는 다 이렇게 위쪽에 이제 고정할 수 있는 핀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범퍼는 이 고정 핀뿐만 아니라 뭐 에어로 이렇게 빠져가는 이제 그런 에어 덕트도 있긴 한데, 이제 이 모닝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없죠. 일단은 여기서 이 위에 있는 네 개를 핀을 이제 풀어주는 겁니다. 이 핀을 어떻게 푸냐? 뭐 예를 들면 방식이 이거 돌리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이거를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살짝 제껴준 다음에 이걸 껴서 그대로 위로 올리면 이렇게 빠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틈을 좀 이렇게 껴서 들어 올린 다음에 제껴서 올려주면 끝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빼주고요. 이쪽도 이런 홈을 이용해서 이렇게 빼줍니다. 자, 그리고 또 주의사항이, 일단 이걸 또 첫 번째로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예를 들면은 범퍼를 탈부착할 때 손상될 수 있는 부분을 사전에 방지를 해주면 좋겠죠. 이제 뭐 초보자뿐만 아니라 이제 저도 혹시 모를 상처에 대비해서 이런 식으로 마스킹을 해주면 더욱 안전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도 이런 식으로 마스킹 작업을 해주고 작업을 진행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측면으로 와서 여기 아래 보시면은 여기 이제 범퍼를 고정시켜 줄 수 있는 핀이 있어요. 이 핀을 이제 풀어줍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범퍼가 이미 손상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건데, 원래는 이게 안쪽에서 잘 보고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빼주면 범퍼를 고정할 수 있는 핀을 분리를 해준 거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 원래 홈이 있는 타입도 있는데, 지금 이 모닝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빼줄 게 없고, 뭐 다른 차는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는데 이 모닝은 없, 없어서 여기는 안 빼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를 보시면은 여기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홈이 있는 그 핀이 있는데, 이것도 아까 같은 방법으로 빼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빼주고요. 이쪽도 이렇게 두 개를 빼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뺐으면 반대쪽도 똑같이 동일하게 빼줍니다. 자, 여기 아래도 이렇게 빼주면 돼요.
자, 이렇게 빼준 다음에 이제 범퍼를 탈거를 해주는 겁니다. 탈거를 어떻게 하냐? 일단은 위쪽을 조금 당겨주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제 몸을 이제 몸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겨주면 바로 떨어집니다. 이쪽도, 이쪽도 보시면은 이쪽은 이미 이제 그 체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쪽은 좀 쉽게 떼진 반면에 이쪽은 힘을 당겨서 이렇게 들어줍니다. 들어주고 몸쪽으로 이렇게 해주면 이게 범퍼가 떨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 들어주면은 이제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센서가 달려 있어요. 이 센서를 분리를 해주는 겁니다. 사실 이게 센서가 의미가 없는 게 이 차량은 이게 앞에를 보시면은 안개등이 아예 없죠. 안개등이 없는데 지금 보시면 센서는 껴져 있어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이제 개조도 할 수 있게끔 이게 센서가 있는 건데, 이건 원래 안개등 그 빛나는 그 자리 센서입니다. 근데 이거는 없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쪽도 보시면 안개등 타입이 없는 타입이지만 이렇게 낄 수 있게끔 이런 홈이 있는데, 이거를 양쪽으로 눌러서 빼주면 되는 겁니다. 안개등이 있는 타입은 무조건 잘 껴줘야겠죠. 이것도 일단은 잘 껴주면 이렇게 소리가 나고, 뺄 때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주고요. 자, 이제 이 범퍼를 이 범퍼에다가 이식을 하는 겁니다. 이제 미리 준비된 이 범퍼에다가 이식을 하는데, 첫 번째로 기존에 있던 범퍼를 이제 빼줘야겠죠. 탈거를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탈거를 해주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냥 피스로, 피스로 이렇게 빼주면 돼요. 피스로 뺀 다음에 위로 당기면은 빠집니다. 여기서 주의할 거는 너무 세게 당기면은 이게 이제 구부러지기 때문에 적당히 힘을 주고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간단하게 빠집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이 분리를 한 거는 이제 여기다 장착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 탈착을 다 해주고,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쪼여있던 피스들을 다 이제 드릴을 이용해서 이렇게 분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안개등 커버, 안개등 커버도 있고요. 이런 건 이제 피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안쪽에서 밖으로 이렇게 쳐주면 이렇게 간단하게 빠지는 거예요. 반대쪽 원래 빠져 있으니까 이렇게 빠지고, 그 다음에 이게 립이라고 하는데 하단 범퍼에 이제 고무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해주는 거예요. 이 피스를 이제 빼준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잡아 당기면은 바로 빠집니다. 이 범퍼는 이제 다 탈거가 끝난 겁니다. 범퍼는 탈거 끝났고 이제 새 범퍼를 장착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방석 깔아준 다음에 이제 장착을 해줍니다. 장착 방법은 그냥 이렇게 올린 상태에서 하나씩 체결을 해주는 겁니다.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이쪽도 딱 소리 날 때까지 딱 소리가 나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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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제 피스를 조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껴주고, 그 다음에 피스로 고정. 그 다음에 나머지도 이렇게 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똑같이 피스로, 그 다음에 립도 약간 당겼으니까 낄 때는 이렇게 넣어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끝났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일단 들어서 잘 껴졌는지 안 껴졌는지 일단 첫 번째로 체크해주고, 빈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 다시 한번 더 체크해준 다음에 이쪽이 만약에 덜 들어갔다 그러면 자, 한번 이제 클로즈 한번 해주세요. 잘 껴졌는지 안 껴졌는지 전체적으로 다 꼼꼼하게 단차 없이 이상 없이 깔끔하게 껴진 모습이고요. 이 상태에서 원래는 둘이 하는 게 제일 좋은데 혼자서도 할 수 있다는 걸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여기서 혼자 할 때는 위에 일단 걸친 다음에 이쪽을 잡아주고 안쪽에 이제 안개등을 껴주는 겁니다. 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탁탁 껴주는 겁니다. 탁 쳐주고 좀 라인 맞추고 넣어주고, 단차 이상 없이 깔끔하게 진행된 것 같고, 넣어주고, 너무 세게 치면 도장면에 무리가 오기 때문에 적당하게 눌러주고 라인 잡아주고, 나머지 방법은 똑같이 피스 껴주고 다 해주는 겁니다.
그 범퍼 교체하는 거 올려도 돼요? 왜? 기술이니까? 아니 막 그 아트광택 디테일샵에서 어. 최대한 안 된다고 막.
만약에 단차가 좀 안 맞는 상황에서는 범퍼를 좀 이렇게 조정한 다음에 그 다음에 피스를 이제 좀 받기 전에 고정을 해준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 끝나는 겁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위에 이제 네 개 이제 했던 거를 낄 때도 그냥 이거 낄 때는 간단해요. 그냥 구멍 여기다 넣고 눌러주면 끝나는 겁니다. 눌러주고, 이게 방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구멍을 넣으려면은 좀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좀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여기 안쪽을 보시면은 구멍이 있거든요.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돌려서 껴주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본네트 다시 이걸 뜬 다음에 내릴 때는 그냥 이렇게 내리면 끝나는 거예요. 돌릴 필요 없고 이렇게 내리면 끝나는 거고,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교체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여기서 미비된 게 있는지 없는지 다 보는 겁니다. 작업은 이렇게 깔끔하게 작업이 끝났고요. 어, 앞으로도 이제 저희 작업 방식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좀 저희 노하우라든지, 이런 범퍼는 이렇게 교체하고 이런 범퍼는 뭐 어떻게 교체하고, 그리고 저희가 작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좀 이렇게 좋은 정보를 콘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릴 수 있는 연성공의 연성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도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는 연성공의 연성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It's one art, one shot, now the future is yours. Go!